조두순의 출소가 불과 1년으로 다가왔습니다. 내년 12월 13일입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내년에 출소할 조두순의 피해 아동과의 100m의 거리만 유지하면 되는, 조두순은 자유롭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100m라는 거리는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성인 남성이 달린다면 10초 정도면 충분히 닿을 수 있는 짧은 거리인데 불과 피해자를 이 거리로 충분히 보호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아동 성범죄에 관한 정책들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느꼈던 점은 우리나라가 아동이 살기 좋은 나라인지 성범죄자가 살기 좋은 나라인지 구분이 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년 12월 13일입니다. 국민아동안전위원회와 정은혜 의원실은 아동 성범죄의 근절 필요성을 알리고 함께 소통하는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 계신 언론 여러분들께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